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창세기 사십이 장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입니다. 요셉은 자기 형들을 알아보았지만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요셉은 전에 자기가 그들에 관해 꾸었던 꿈이 생각났습니다. 이십 년이란 세월은 참 긴 시간입니다. 요셉이 형들에게서 팔린 나이가 십칠 세였습니다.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죽을 뻔했던 요셉. 르우벤의 도움으로 목숨은 건졌지만 노예로 팔리고 억울한 누명으로 감옥까지 간 요셉. 이제는 하나님의 형통하심을 통해 이집트의 총리로서 살아가고 있는 요셉. 이 이십 년의 세월 동안 요셉은 정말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습니다. 삶을 포기할 수 있을 만큼 불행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세월 동안 하나님의 형통하심으로 인해 이십 년이 지난 지금 총리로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흉년으로 인해 곡식을 사러 이집트로 수많은 사람들이 왔을 텐데 요셉은 형들을 단번에 알아봤습니다. 그런 형들의 방문으로 인해 과거에 꾸었던 꿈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 꿈 이야기 때문에 형들에게 미움을 받고 노예로 팔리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집트 노예로 팔리면서 그 꿈이 성취되는 계기가 된 것이죠. 요셉은 곡식을 사러 온 형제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깨닫고 그동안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이며 하나님께서 이때를 위해 준비하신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꿈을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꿈을 받으셨나요? 그 꿈이 실현되셨나요? 아니면 아직 실현되지 않으셨나요? 때론 나의 현실을 바라보면서 그 꿈이 실현되지 않을 것 같으신가요? 그럴 때 좌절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신 꿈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심을 믿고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꿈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날마다 주신 꿈을 믿고 신뢰하며 반드시 주신 꿈을 이루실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주신 꿈들을 기억합니다. 나의 상황이, 나의 처지가 그 꿈이 실현될 것 같지 않은 상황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상황을 통해서 이루어 가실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음을 저희들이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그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살아계시고 역사하심을 바라보며 기대하며 그 꿈이 이루어질 때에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행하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